안녕하십니까, 단디 옷 만들기입니다. 자, 미싱에 세팅을 마쳤으면 이제 바늘과 실과 그죠? 노루발 이런 것도 세팅이 맞췄으면 테스트를 해봐야죠. 테스트. 생짜배기 본원단을 하면 아까 보니까 혹시 안 맞을 경우 단순한 것부터 쭉 합니다. 일단 바이어스 연결합니다. 바이어스는 안으로 들어가 버릴 거기 때문에 혹시 실색이 안 맞다든지 문제가 생겼을 때 큰 문제가 없겠죠. 그래서 재봉을 해봐서 실과 내 미싱에 우리 조시라고 하죠. 장력이 잘 맞는지 먼저 확인을 하십니다. 이상이 있나 없나부터 확인을 하시고, 바이어스는 대각선으로 연결해 주십니다. 대각선으로. 겉과 겉이 만나도록 해서 대각선으로 연결해 놓으십니다. 그 다음 시접은 이런 식으로 가름솔을 할 수 있는 분량을 남겨두고, 그 다음 모서리는 이렇게 쳐냅니다. 가름솔 할 수 있는 분량, 너무 바짝 자르면 가름솔로 다림질 하기 힘드니까 양쪽 끝은 치고 가운데는 좀 남겨두고, 이왕이면 최대한 깔끔하게 해야겠죠.
자, 바이어스는 쭉쭉 한 방향으로 다 됐는지 확인하십시오. 가끔 가다 보면 바느질이 거꾸로 돼 있을 때가 있습니다. 자, 바이어스 감 연결했고, 그 다음 옷걸이에 걸 때 이제 옷을 안 걸고 고리를 걸기 위해서 셔츠 요크에 보면 이렇게 고리가 있죠. 그런 고리를 해줄 건데 2cm 폭으로 이렇게 줄을 쫙 그어 놓으십시오. 바이어스를 이렇게 접어서, 이건 넓을 필요가 없으니까 노루발 한 발 간격 정도 바이어스 살짝 당겨 줍니다. 혹시 끊길 수 있으니까 두 줄로 해주겠습니다. 두 줄로. 자, 고리감을 요래 해가지고 뒤집어 놔야겠죠. 이렇게 뒤집는 방법은 끈을 뒤집어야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끝부분에 원단을 바늘로 딱 집어서 당겨도 끊어지지 않을 만큼 하시고, 매듭이 진 실에 바늘을 통과시켜서 매듭 사이에 이어버립니다. 그럼 잡아 당겨도 좀 견뎌주겠죠. 그리고 이 바늘 끝을 여기 바이어스 재봉해 놓은 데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통과시킬 겁니다.
이렇게 통과를 시킨 다음에 이제 이 끝부분을 이 안으로 집어넣어서 실을 이제 살살 당겨서 뒤집어 줍니다. 처음에 어느 정도만 딱 들어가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좀 쉬워지죠. 처음이 들어가기가 힘들죠. 뒤집개가 있으신 분들은 뒤집개를 쓰시면 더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끈을 뒤집어 놨거든요. 자, 이렇게 뒤집어진 이제 바이어스 끈으로 뒤 안단에 요렇게 고리를 만들어 줄 수도 있고, 허리 쪽에 벨트가 지나가는 벨트에 그 통과 끈도 만들 수 있고, 내가 만약에 단추를 달겠다 하면 단추의 이제 그 단추 고리로도 쓸 수 있죠. 또 길게 만들어서 이제 연봉을 만들어 줄 수도 있고, 쓸모가 있으니까 자기 개인적으로 이게 쓸만하다 싶으면 만들어 두시고, 그 다음에 앞에 이제 묶음을 할 수 있는 이제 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끈은 겉과 겉끼리 만나게 하셔서 이렇게 재봉해 보면 자기가 원하는 폭이 나오죠.
일정하게 가도록. 얘는 나중에 이렇게 가름솔로 싹 다려서 <coughs> 이렇게 정중앙에 가도록 할 수도 있고, 시접이 한쪽으로 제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건 자기 취향 나름입니다. 뭐 정해져 있는 법은 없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하면 뭐가 안 좋냐면 리본을 묶었을 때 한쪽이 앞이 나오고 한쪽은 뒤가 나오고 이렇게 리본에 재봉선이 생기니까 이렇게 옆으로 이 재봉선이 옆쪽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쪽은 이제 막아줄 겁니다. 시접을 반으로 갈라서 이제 모서리 조금 치내시고 얘들을 이제 뒤집어 줘야죠. 뒤집개가 있으신 분들은 뒤집개로 하시고, 뒤집개가 없으신 분들은 뭐 젓가락이라든지 자라든지 뭐 적당한 걸로.
입어서 나중에 이게 다림질로 싹 마무리를 해야죠.